자패스 워크로드 오토메이션 V20, 마스터와이드의 설명을 맡은 데이터 투 테크놀로지 솔루션 엔지니어 최현우입니다 5.2. 자패스 온프로미스 배포. 기업의 전산실에 설치 운영된 자패스 제품의 사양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5.2.1. 자패스 워크로드 오토메이션 사양. 자패스 워크로드 오토메이션 제품에 적용하여 실행될 배치 작업의 수 혹은 적용 장비의 크기에 따라서 배치 업무량을 산정하여 표 5.2.1에서 같이 세 가지 에디션을 제공합니다. 자패스 오크로드 오토메이션 엔터프라이즈 에디션, 자패스 오크로드 오토메이션 스탠다드 에디션, 자패스 오크로드 오토메이션 엣지 에디션이 있습니다. 맥스코어 에이전트는 256, 64, 16개로 구분되어 있으며 맥스테스크는 만테스크, 찬테스크, 백테스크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맥스 에이전트는 64개, 8개, 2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첫번째로 에이전트는 자패스 에이전트 작업 실행 서버입니다. 두번째로 메타 디비는 기본적으로는 고객의 운용, DBMS, 오라클, 티베로 등 메타 디비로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오픈, 오픈소스 외에 메타 DBMS로 마리아 DB, 포스트 GRE SQL, 마이 SQL 모두 DBMS 이중화 솔루션은 제외를 지원하지만 데이터 스 테크놀로지 주식회사는 주 주식에서는 설치 운용에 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위 테이블 라이선스는 자패스 인스턴스 한대 기준입니다. 5.2.2 자패스 OA 사양 자패스 OA 사양은 시스템 운영 자동화를 수, 적용할 장비수에 따라서 표 5.2.2에서와 같이 세가지 에디션으로 구성합니다. 자패스 OA 엔터프라이즈 에디션, 자패스 OA 스탠다드 에디션, 자패스 OA 엣지 에디션이 있으며 맥스 코어 에이전트는 512개, 128개, 32개가 있습니다. 맥스 테스크는 490... 0 96테스크, 1024테스크, 64테스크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맥스 에이전트는 256, 64, 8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전트는 자패스 에이전트 시 작업 실행 서버입니다. 메타디비는 기본적으로 고객의 운용, DBMS, 오라클, 티베로 등 메타디비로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오픈스 외에 메타디비로 마리아 DB, 포스트 SQL, 마이 SQL 모두 DBMS 이중화 솔루션을 제외를 지원하지만 데이터 투 테크놀로지는 설치 운영에 관한 책임을 지지는 않습니다. 위 테이블 라이센스는 자패스 인스턴스 한대 기준입니다. 감사합니다.